철창 안에 갇혀서 힘들게 살고, 살고 반성을 뉘우치고 이럴 것 같잖아요. 거기를 가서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목사 노릇 하고 있을 거야. 내가 신이다. 그 안에서도 그래. 업은 업대로 간다고. 이 사람은 죽어도 호화스럽게는 죽어. 객사팔자는 아니요. 어떻게 팔자는 잘 났어? 안녕하세요. 이화보살입니다. 인물사주 정명석. 음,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은 사람이야. 사주를 떠나서. 그리고 이 사람도 우리 같은 신간물이 많아. 무당을 하든 목사를 하든. 따지면 무당도 내가 신기가 있어서 무당은 됐어. 근데 사기치는 무당도 많잖아 까놓고. 따지면 목사도 길이 있기 때문에 그 목사 길을 갔어. 이제 자기 사차원의 세계로 넘어가 버려서 자기가 신이 된 거야. 다른 곳에 이제 골목길로 새버린 형국이거든요. 그래도 내가 쌓아놓은 부와 명성과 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도소에 가도 뒤에서 받쳐주는 게 있거든. 어, 사주를 보자 하면 머리가 이 사람은 되게 좋은 사람이야. 능통해. 철창 안에 갇혀서 힘들게 살고, 살고 반성을 뉘우치고 이럴 것 같잖아요. 이 사람은 그런 데를 다니면서 더 사기를 터득한 사람이야. 하나를 알려주면 셋, 넷을 알아버리는 사람이야. 어떻게 보면 천재지. 조금 어릴 때부터 가정 환경이라든가 잘 이렇게 교육이 돼서 왔다고 하면 좀 차분하니 이렇게 영특한 사람이 됐을 건데, 환경도 이 사람을 무시를 못해. 안 좋은 쪽으로 빠져버린 것 같아요. 뭐 누가 뭐라 한들 이 사람 주변에서 아직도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이 있고, 거기를 가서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목사 노릇 하고 있을 거야. 내가 신이다. 그 안에서도 그래. 우리는 나를 믿으라는 게 아니거든. 무당을 믿으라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내 조상님들을 믿고 내 조상을 대변해준 사람들이야, 우리는. 이 사람을 숭배하고 지금 믿는 사람들도 내가 봤을 때 마음이 아픈 사람들? 그렇지 않으면 정신적 세계가 사차원이거나 옛날에 X, 천지 여기를 다니던 분들도 있어. 그리고 무슨 증인 이런 데 다니던 분들도 있거든요. 근데 보면은 가정적으로 안정이 안 되니까 뭔가의 의지의 돌파구를 찾다가 그런 데로 빠지는 경우들이 많아. 그랬을 때 그 마음을 콕 집어준다거나 뭐 이렇게 하면 그 사람들이 믿거든. 온전히 거기에만 빠져서 그거는 내 마음이 치유가 덜 된 사람들? 난 그렇게 봐. 정신세계가 아픈 사람.
사람의 명을 놓고 우리가 논할 수는 없겠지만 쟤는 지은 대로 업은 업대로 간다고. 이 사람은 죽어도 호화스럽게는 죽어. 객사팔자는 아니요. 어떻게 팔자는 잘 났어? 그러나 뭐가 있냐. 죽어서 사후세계가 더 걱정이지 나는. 지금 당장 죽어서 내가 명을 부지를 하고 뭐 장례를 호화스럽게 치르고 나는 그걸 보기보다 살아서도 갇혔는데 죽어서는 또 얼마나 갇히겠냐고. 그걸 더 걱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무당들도 마찬가지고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스님도 마찬가지고 입으로 풀어먹으려고 하지 말고 사기치지 말고 신을 다 지금 압을 세워놓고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. 그래야 진짜 똑바로 된 신의 길이 아닐까? 벌전 조심하세요 하고 싶어.